아, 형 귀까지 메이크업을 해야겠어요.
야, 얘 알았대.
알았어, 알았어.
현아 알았어.
알았어?
짜장기 가지셨.
짜장, 짜장이야?
백 퍼센트예요. 짜장 가지셨어요.
광수!
야, 백 퍼센트래.
한 번만 그냥 해 지금 해보면 안 돼요?
짜장 아니라니까.
정민아, 너 짜장이지? 짜장이지?
짬뽕입니다.
자, 이거 짜장이야.
아니, 내 말, 내 말 들어봐.
왜?
지금 이 많은 난리통에 광수가 너무 말을 안 하고 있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광수
아니에요.
아, 난 말을 계속
했는데.
아니,
아,
광수가 환하게 못 웃고 있어 지금.
짜장 걸리고 나서 어렸어요.
자, 그러면 눈 감으세요. 우리도 그거 한번 할게요. 눈 감으세요.
뭐?
눈 감으세요.
짜장인 사람 손 드는 거.
네. 짜장인 사람 손을 드세요.
하나, 둘, 셋.
광수야 빨리 들어.
자,
너만 안 들었어 지금. 광수야 너만 안 들었다고. 광수야! 나는 광수를 잘 알지.
아니야, 아니야, 광수 아니야.
아니야! 여러분 정말 저랑 제가 광수를 얼마나 잘 알아요.
아, 정민이야.
그래, 그래.
재석이 형은 아무도 의심 안 하시나요? 단 한
자, 광수다!
광수야! 정말 내가 투시할 수 있다는 거 내가 여기 증명해 정말로.
아, 진짜로?
광수야. 아, 광수라니까.
짜장 아니죠?
저봐! 광수야! 저 표정 봐!
광수야, 광수.
저봐, 저봐. 광수야.
그래, 광수로 가자, 그래. 광수로 가자.
광수 가자. 무조건 가자.
알았어요, 결정했습니다.
가자!
광수로 갈게요.
아직 오 분이 안 됐는데.
그래,
아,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아닌데.
시간은 다 활용을 하셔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하나, 둘,
나는 현아.
광수 선수.
아, 나 아닌 것 같은데.
어, 나
광수야, 광수야.
성웅이 형 같아, 성웅이 형.
광수 맞아.
하나, 둘, 셋. 성웅이 형 같다니까.
내 눈을 못 속인다.
현아야.
아니, 이걸 어떻게 알아요?
어떻게 알았냐?
아니, 이걸 어떻게 알아요?
어떻게 알았냐?
야.
어?
너한테 뭘 안 주는 이유를 알겠어. 아니, 애가 말도 안 하고.
그게
너도 말도 안 하고. 옆에서 야, 얘기해, 얘기해.
너는 이게 달라져.
역시 오래 알아서.
야, 그래, 너 왜?
이걸 어떻게 알아? 야, 근데 이거 다 맞추네, 진짜.
어떻게 이렇게 잘 맞추지?
오래 알아서.
야, 그래, 너 왜? 광수는 아니야.
아니, 이거 또 한 번 갈 수도 있어.
현아야, 네가 봐.
표정을 좀
표정 아니야.
재석이 아니야.
네, 시작!
아니야, 이번에 광수는 안 줄 거라는 얘기를 계속 해서 광수 줬을 수도 있어.
아니, 광수 아니야.
짜장, 짜장이야?
성웅이 형.
백 퍼센트예요. 짜장 가지고.
광수!
야, 백 퍼센트래.
광수!
야, 백 퍼센트래.
한 번만 그냥 지금 해보면 안 돼요?
형!
사랑한다 지호야. Hey, here we go. 진짜 사랑한다 지호야. Hey, here we go. 예, 예. 어, 우리가 이거 완전 우리 우승이네 오늘.
야, 이거 완전 우리 쪽이네.
아, 이거 너무 이기는데
감사합니다.
아, 이거 우리가 너무 불리하네.
미안한데.
팀장님.
바꾸자.
아, 그래.
아, 이거 참. 자, 여러분 집중하세요. 일곱 개의 가방을 모두 모아 고동한 보스에게 전달하는 팀이 최종 우승입니다.
일곱 개. 아.
지금까지 위치가 알려진 가방은 여섯 개, 나머지 한 개는 이곳 어딘가에 숨겨져 있어요.
그러면 우리가 네 개 알고 저렇게 두 개 하니까 저기 뺏어야 되네요.
우리가 갖고 있는 게 교육동 두 개, 본관 두 개네요.
그래.
일단 요 건물, 이 건물에 있는 거 빨리 찾자.
야, 그럼 여기 크로마키 찾자.
뭐 뭐였지?
아니, 약간 기다려.
어, 본가는 찍어서 찾죠.
어. 나 전화기도 갖고 있어.
어.
다시 한 번 더 확인을 하는 의미에서. 형, 일단 우리.